일반 경인지의 이종훈입니다. 정말 오래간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졸업한 지 50년이라니 감회도 새롭습니다. 또 이렇게 인사말까지 하게 되어 아주 영광스럽습니다. 이번 졸업 50주년 기념행사는 주진호 위원장님, 최진보 회장님, 집행부 친구들의 헌신 덕분이라 생각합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주진호 위원장님, 최진보 회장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저는 제 얘기만 조금 하겠습니다. 입구에 책이 있는데 끝나시고 나서 한 번씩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읽고 있었는데 10년 전 이를 주진호 위원장님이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10여 년 전 공직 퇴직할 때 쓴 회고록입니다. 보통 이런 책 받으면 제목만 보고 버리지 않습니까? 그것도 안 내키고 또 내용도 제 자랑만 하는 것 같아 좀 나눠주다 그만두고 보관만 하고 있었습니다. 내용이야 뻔한 겁니다. 고생스럽게 공부했고 운 좋게 고시 합격해서 직장생활을 열심히 했지만 재정 보조 문제로 죽도록 고생했고 그런데도 자식 농사는 잘 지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이 인사말을 정리하면서 다시 읽어보니 제 인생도 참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. 저는 친구들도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글로 안 써서 그렇지 모두 다 소설 같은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오셨습니다. 고생 많으셨고 수고하셨습니다. 그렇지만 모두 다 잘 사셨습니다. 어려운 많은 일들을 슬기롭게 견뎌왔습니다. 또 이렇게 건강하고 오늘 옛날 친구들을 만나 즐겁게 얘기를 나누고 얼마나 대단합니까? 이렇게 잘 살아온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십시다. 80세까지 한 55% 정도가 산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최소 90까지는 살려고 합니다. 그것도 건강하고 즐겁게 살 생각입니다. 건강하게 살아 자식들 신세 절대 안 지고 멋진 할아버지, 존경받는 아버지로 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는 요즘 매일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
나이 70인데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, 그런 건 우리에게 아무 의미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바라는 바가 있으면 오늘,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나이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매일 무슨 일이 있어도 2시간 정도는 헬스장에 나가 제가 만든 패턴대로 운동을 하고 또 가족 단톡방에 들어가 애들 듣기 좋으라고 덕담도 많이 합니다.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그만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 친구들도 자기 나름의 패턴으로 열심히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각자 자기 생각대로 또 자기 방식대로 멋있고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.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